미국 전역을 넘어 전 세계 스포츠계가 지금 충격과 경탄에 빠졌습니다. 한국의 작은 남쪽 도시 목포에서 믿기 힘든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네. 현장에 나와 있는 마이클 앤더슨입니다. 이곳은 목포 여자상업고등학교 체육관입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학교 체육관이지만 불과 며칠 전 이곳에서 대한민국 배구 역사상 가장 극적인 역전 드라마가 펼쳐졌습니다. 전국 고등학교 배구대회 결승전, 무명팀 목포여상이 서울의 명문 강호팀을 상대로 세트스코어 32 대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대역전승이라니 놀랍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입수한 현장 영상과 목격자들의 증언은 이 승리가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음을 말해줍니다. 현지 주민들은 경기가 끝난 후 코트 한복판에 주저앉아 눈물을 쏟던 한 소녀의 모습 때문에 모두가 숨죽였다고 합니다. 극적인 승리의 순간 환호하는 대신 울음을 터뜨린 이 몽골 출신 소녀에게 대체 무슨 사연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이 기적의 중심에는 인구시라는 이름의 몽골 소녀가 있습니다. 그녀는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말 한마디 못 하던 유학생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녀가 한국에 오기 위해 몽골에서 6가정이 결혼반지와 어머니 유품까지 팔아 비행기 티켓을 마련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면서 전 세계 언론이 이 사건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동료들은 그녀를 코트 위 작은 거인, 포기를 모르는 선수라고 부르지만 그녀의 사연을 아는 이들은 이 아이의 뒤에는 거대한 빚과 몽골 젊은이들이 희망이 달려 있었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단지 배구 경기가 아니라 몽골 6 가족의 운명까지 걸려 있었던 드라마였군요. 이 놀라운 승리가
그녀에게 영광스러운 프로팀 입단을 안겨줄 거라 모두가 믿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승리 후 2주가 지나도 그녀에게 프로팀의 러브콜은 단 한 통도 오지 않았습니다. 이 작은 소녀를 가로막은 거대한 장벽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절망의 순간 그녀를 외면하지 않고 손을 내밀어준 대한민국 사람들이 따뜻한 진심이 어떻게 이 모든 상황을 반전시켰을까요? 저희는 이 모든 사연의 전말을 단독 취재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 뒤에는 세계 스포츠의 판도를 뒤흔들 거대한 감동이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시작 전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힘든 상황에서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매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날 새벽 저는 급히 옷을 갈아입고 조지아주 사바나 인근의 현대 LG 배터리 공장으로 향하는 대신 30년 넘게 세계 배구를 취재해온 기자로서 이 모든 기적의 시작점이었던 몽골 울란바토르의 낡은 체육학교 앞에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 작은 소녀의 발자국이 두 나라의 미래를 바꿀 거라는 것을 전혀 몰랐습니다. 저는 지금 몽골 울란바토르의 낡은 체육학교 앞에서 있습니다. 마이클 앤더슨입니다. 30년 넘게 세계 배구를 취재해온 저도 이곳에서 벌어진 일만큼은 쉽게 믿기지 않았죠. 거리를 걸으면 이마트, GS25 맘스터치 간판이 눈에 들어옵니다.
몽골의 거리는 빠르게 한국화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화려한 간판 뒤엔 냉정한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몽골은 한반도의 7배나 되는 땅을 가졌고 구리와 석탄, 금 같은 자원도 풍부하죠. 그런데도 일자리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한국 기업이 없으면 젊은이들의 미래도 멈춰버리는 나라예요. 대학을 나와도 월급은 한국 돈으로 30만 원 남짓. 아이들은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드라마를 보며 언젠가 한국으로 가는 꿈을 꿉니다. 한국은 이곳 젊은이들에게 희망의 나라였습니다. 이 낡은 체육관에서 소녀들을 가르치던 지도자가 있었어요. 아르무엔. 그녀는 1990년대 몽골 국가대표 배구 선수였습니다. 20대 시절 국제대회에서 한국 여자 대표팀과 맞붙은 적이 있었죠. 그때 그녀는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국 선수들은 체격이 작았어요. 서양 선수들보다 10cm는 작았습니다. 하지만 기술은 정교했고 집중력은 무서울 정도였죠. 무엇보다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선수들의 눈빛이었습니다. 서로를 믿는 그 눈빛. 한 사람이 넘어지면 5명이 일으켜 세우는 그 팀워크. 아르무렌은 그날 깨달았습니다. 배구는 체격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거라는 걸요. 경기가 끝나고 한국팀 훈련을 몰래 지켜봤습니다. 새벽 5시에 시작해서 밤 10시에 끝나는 훈련. 코치는 한 동작 한 동작을 세밀하게 가르쳤고 선수들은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가슴속 깊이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우리 아이들도 저런 환경에서 배우게 하고 싶다고요. 하지만 2023년 겨울 그녀가 이끌던 청소년팀이 해체됐습니다. 정부 지원이 끊긴 거죠. 체육관 문을 닫는 날 아르무엔은 소녀들의 엄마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6명의 엄마가 추운 체육관 바닥에 둘러 앉았어요. 아르무렌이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가야 한다고, 여기선 더 이상 길이 없다고요. 엄마들은 고개를 떨궜습니다. 한 엄마가 말했어요. 남편이 실직한 지 반년이 됐다고, 집 월세도 밀렸다고요. 다른 엄마는 시장에서 채소를 팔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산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엄마는 빚이 너무 많아 이미 집 한 채를 날렸다고 울먹였죠. 아르무렌은 침착하게 설득했습니다. 한국은 체격보다 노력을 믿는 나라라고, 가난해도 열심히 하면 기회가 온다고요. 그녀는 자신이 직접 본 한국팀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작지만 강한 팀워크, 체계적인 훈련 시스템, 그리고 선수를 끝까지 책임지는 코치들. 한국에 가면 아이들이 달라질 거라고, 몽골에선 절대 가질 수 없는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말했어요. 엄마들은 망설였습니다. 그러다 한 엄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래도 보내야 한다고, 집을 팔아서라도 보내야 한다고요. 그 말이 불씨가 됐습니다. 그날 밤부터 엄마들은 움직였습니다. 결혼할 때 받은 금반지를 팔았고 할머니 유품인 은목걸이를 내놨어요. 한 엄마는 단칸방을 팔고 더 좁은 곳으로 이사했습니다. 또 다른 엄마는 낡은 소파와 장롱까지 중고 장터에 내다 팔았죠. 모두가 가진 걸 쥐어짰습니다. 눈물로 모은 돈.
그게 소녀들의 비행기표가 됐어요. 그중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16살 인구씨. 키는 작지만 점프력이 뛰어난 아이였어요. 그날 엄마가 결혼 반지를 빼들고 환전소로 향하는 뒷모습을 본 인구씨는 알았습니다. 자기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는 걸요. 저는 그 체육관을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학이 아니라고요. 여섯 가족의 모든 것을 건 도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도박의 끝에 어떤 기적이 기다리고 있는지 그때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인구씨의 출국 전날 밤, 저는 그녀의 집 앞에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그녀가 살던 방이라고 해야겠죠. 울란바토르 외곽의 작은 아파트 3층 가족 4명이 방 두 칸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인구씨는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가기 싫다고, 울란바토르를 떠나고 싶지 않다고요. 16살 소녀에게 한국은 너무 먼 나라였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고 친구도 없고 음식도 낯선 곳. 무엇보다 엄마를 두고 떠나야 한다는 게 두려웠어요. 엄마는 아무 말 없이 오래된 노트북을 켰습니다. 인터넷 속도는 느렸지만 엄마는 참을성 있게 기다렸죠. 그리고 한 영상을 틀었습니다. 세계 여자 배구리그 결승전 영상이었어요. 화면 속에 한 선수가 나타났습니다. 등번호 10번 김연경. 그녀는 상대 블로커 3명을 뚫고 스파이크를 내리쳤습니다. 공이 바닥에 꽂히는 순간 관중석이 터져 나갔죠. 해설자는 흥분해서 외쳤습니다. 이게 바로 세계 최고의 공격수라고. 키가 작아도 기술과 정신력으로 모든 걸 극복한 선수라고요. 엄마가 화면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선수가 내가 가야 할 이유라고요. 김연경 선수를 봐라. 그녀의 스파이크는 정확하고 리시브는 완벽하며 블로킹 타이밍은 예술이라고요. 타고난 체격보다 기술과 정신력으로 세계 최고가 된 선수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엄마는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재능보다 노력을 믿는 나라이기 때문이라고, 땀을 흘린 만큼 기회를 주는 나라이기 때문이라고요. 엄마의 목소리엔 떨림이 없었습니다. 한국은 가난해도 자도 외국인이어도 열심히 하면 기회를 주는 나라라고 했어요. 몽골에선 아무리 노력해도 체육관 문이 닫히면 끝이지만 한국에선 다르다고요. 시스템이 있고 기회가 있고 무엇보다 선수를 키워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구씨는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봤습니다. 김연경이 득점을 올릴 때마다 동료들이 달려와 안아줬어요. 감독이 벤치에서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심지어 상대팀 선수들도 그녀에게 경의를 표했죠. 인구씨는 그 모습에서 뭔가를 느꼈습니다. 존중받는다는 것, 인정받는다는 것이 어떤 건지요. 엄마는 노트북을 덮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인구씨, 나는 내가 여기서 평범하게 사는 것보다 저 먼 곳에서 내 자신을 시험해 보길 바란다고요. 실패해도 괜찮다고, 그냥 도전한 것만으로도 자랑스럽다고 했어요. 하지만 엄마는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가면 인구씨가 달라질 거라는 걸요.
그날 밤 인구씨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밖으로 울란바토르의 불빛이 보였어요. 익숙한 거리, 친구들과 뛰놀던 골목, 할머니가 사시는 동네. 모든 게 그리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김연경의 그 스파이크 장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새벽 5시 인구씨는 일어나 짐을 챙겼습니다. 배구화 두 켤레, 낡은 운동복 세 벌, 가족 사진 한 장. 그게 전부였. 공항으로 가는 차 안에서 엄마가 손을 꽉 잡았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손에 모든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체크인 카운터 앞에서 엄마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노력하면 기회가 온다고. 한국은 그런 나라라고요. 인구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출국장으로 들어가며 한번 뒤돌아봤어요. 엄마는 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은 흔들고 있었죠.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 인구씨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울란바토르가 점점 작아졌어요. 그리고 구름 위로 올라가는 순간 그녀는 다짐했습니다. 엄마의 눈물을 팔찌를, 그 모든 희생을 헛되게 하지 않겠다고요. 행선지는 대한민국 목포. 지도에서도 찾기 힘든 작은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녀의 진짜 인생이 시작될 거라는 걸 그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